왜 그랬어?
어릴 적이었어요. 잠자리를 죽인 적이 있었죠. 그때 느꼈죠? 죽이는 게 참 재밌다는 걸.
뭔 소리야? 너 노상방뇨에서 왔잖아.
반장님, 이 사람 지금 중2병에 걸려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다. 왜 길거리에 오줌을 쌌지?
악마 때문이에요. 악마가 시켰거든요.
악마가 길거리에 오줌 싸라고 시켰다고?
야, 좋은 말로 말할 때 제대로 대답하는 게 좋을걸? 이름 뭐야?
바포메트.
뭐?
난 사실 악마 바포메트다!
안 되겠네. 진실의 방 청소하자!
네, 반장님! 아유, 그럼 한번 청소나 해볼까? 어우, CCTV가 왜 이렇게 더러워?
뭔 청소를
짜! 아우.
야! 너 많이 피곤했냐? 야, 여기서 자면 안 돼. 일어나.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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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네!
일어나.
네, 알겠습니다!
이름.
오키도키 똥키! 똥키입니다!
진작 그럴 것이지. 나이.
30살입니다!
30살. 사는 곳은?
지옥이요.
뭐?
지옥이요!
지옥? 진실의 방으로 따라와!
아, 잘못 들었어요. 아니에요. 지옥이 아니고 지역이요. 지역! 지역이요. 지역!
반장님! S쇼! 으랴! 으랴! 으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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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자, 자, 자. 써, 써, 써. 써.
이걸 왜 써요?
자, 빨리 써, 써, 써.
어휴.
자, 이제 네가 교통사고 환자가 되는 거야.
에? 교통사고요?
저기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어디?
저기, 저기.
모두들 잘 있으려나?
발가락 반장님이 치료를 잘 받아서 다행이긴 하지만 결국 30초 사건은 해결하지 못한 채 다들 은퇴해버렸지.
띠깔땡냥.
발가락 반장님, 제가 30초 꼭 잡아내겠습니다. 으랴! 으랴! 아, 살인사건이라니.
어? 단추잖아. 증거가 될 수 있겠군.
아, 반장님, 목격자의 진술에 따르면 범인은 가면을 썼다고 합니다. 가면을 쓴 이유는 분명히 신분을 숨기기 위해서겠죠?
못생겨서겠죠. 얼굴에 자신이 없으니까. 근데 누가 증거물들 함부로 만지래요?
누구세요?
전 과학수사대 밀크 형사입니다.
과학수사대?
과학수사대?
지금부터 모든 증거물들 여기에 넣습니다. 빨리빨리 그 단추도 넣어요. 머리카락 확보. 라이터도 확보. 금팔찌도 확보.
금팔찌는 왜 주머니에 넣어?
아, 잠깐만. 지금 시신의 몸에 상처가 하나도 없어요.
상처가 없다면
이 술에 독이 들어있을지도 모르겠군요.
독?
독?
아, 독이 들어있을지도 모르는데 그렇게 벌컥벌컥 마시면 어떡해요?
괜찮습니다. 전 특수훈련을 받아서 독에 대해 면역력이 있거든요. 아, 나 아직 잘 모르겠는데. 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어때요?
<laughs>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 열차에 아, 취한다. 아, 안주 없나? 안주? 안주 없어?
이 여자 취했는데?
<laughs> 족발이잖아, 족발. 이씨. 대주주블럭 요리할 건데 먹을 사람.
감히 형사반장인 나를 놀려! 더 이상 못 참아!
아, 아파. 아, 그 사람이 형사반장일 줄이야. 아, 진작 좀 말해줄 것이지. 그래도 괜찮아. 이제 증거물들을 확보했으니까 지문만 채취하면 범인을 잡을 수 있겠다. <laughs> 어? 누구야?
당장 내놔.
이거? 싫다면? 네가 날 모르나 본데. 나 검도 8단이야. 야! 아, 검이 없지? 아.
당장 내놔. 예!
반장님?
괜찮아? 야! 몽둥이 여기다 둬.
에이씨!
거기서!
반장님! 반장님 괜찮으세요? 문 잠겼잖아!
머리를 써야지, 어? 자, 자. 아, 새끼 소리가 들려야 되는데. 됐다. 에? 아, 왜 안 열려? 이래, 차, 차, 차!
기분이 열었구만.
오지마!
순순히 항복하시지.
응? 이게 다야? 더 세게 때려라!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아, 급식왕 구간 완전 재밌어! <laughs>
드라마 진짜 슬픈 것 같아요. 아, 맛있겠다. 반장님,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저 한 입만 주시면 안 돼요?
자,
아, 감사합니다. 맛있다.
나도 맛 좀 봐도 되냐?
그럼요.
아!
아빠 멋있다면서요.
나 죽겠다. 아, 나 죽겠다.
벌써 끝난 거야?
아, 나 죽겠다.
네가 차.
아, 네. 아, 소리가 차겠다. 아, 나 죽겠다.
어? 너 노상방뇨?
아, 저 진짜 범인 아니에요. 저 살인 안 했다고요, 진짜.
어허!
진짜. 아!
한마디만 더 하면 이 주먹으로 맞는다. 이런.
동키.
아, 진짜 신기하다. 머리가 농구공처럼 튀어요. <laughs>
내가 한마디도 하지 말라 그랬지.
반장님, 이 사람 왜 여기서 자고 있어요?
일어나!
저놈이 몽둥이로 절 때리려고 했어요.
네?
지금부터 내가 널 조사할 거다. 컴퓨터 가져와.
근데 반장님 컴퓨터 못 하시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아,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누가 컴퓨터를 못해요. <laughs>
나 컴퓨터 잘해. 어디 보자. 어? 화면 왜 이렇게 어두워?
모니터 화면을 밝히시면 됩니다.
나도 알아! 그 화면 밝게 저기 이렇게.
아니, 컴퓨터 화면을 밝게 하려고 오래 시키는 사람이 어딨어요?
반장님, 이거 누르세요, 이거. 나도 알아! 이것만 몰랐어, 이것만, 어? 아, 주사파리 여기 있었는데.
휴지통에 버리신 거 아니에요?
아이, 휴지통에, 아이!
아니, 컴퓨터 휴지통을 봐야지. 진짜 휴지통 뒤질 사람이 어딨어요?
웃어? 너 일로 와봐. 평생 못 웃게 해줄게.
아니, 저만 웃은 거 아니잖아요. 다 같이 웃은 거예요.
계속 웃어봐!
밀크 형사, 부르셨어요?
이거 좀 봐주세요.
어? 내 맘에 탕탕. 참 잘 추시네요. <laughs> 근데 이것 때문에 저 부르신 건 아니죠?
에이, 설마요. 이 피해자의 사인은 수면제 과다 복용으로 밝혀졌어요.
수면제 과다 복용이요?
누군가 피해자에게 무기를 들고 수면제를 과다 복용하게끔 협박한 거죠. 가장 놀라운 사실은 머리카락인 줄 알았던 증거물에서 이 속눈썹이 나왔던 거예요.
그러면 범인이 여자?